미나상 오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삼십 강 시작하겠습니다. 부제목 사야짱 깨닫다. 엄마가 뭔가를 말을 해주는데 그 말을 듣고 약간 놀라는 표정의 사야짱이에요. 이 깨닫다라는 말을 알아채다, 깨닫다라는 말이 있죠. 기즈쿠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기즈쿠는 명사 기에다가 쯔끄라는 이렇게 기에다가 이게 명사예요. 뭐 생각, 마음에 해당되는 단어예요. 기분도 예, 경우에 따라서는 사용이 되고, 쯔끄는 이게 뭐가 이렇게 붙다라는 뜻의 단어인데, 명사에다가 어, 명사를 연결해주는 조사 노가 없는 상태에서 연결이 되면 쯔가 이렇게 즈끄로 바뀝니다. 그래서 알아채다, 눈치채다, 깨닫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이것을 예, 활용을 과거 활용을 이렇게 해서 기즈이다로 어, 깨달았다 의 의미가 됩니다. 알아채다. 이것과 이제 비슷한 의미의 사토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은 어, 알아채다, 알게 되다, 터득하다라는 뜻 말고도 불교, 그러니까 종교적인 용어로 예, 어떤 경지의 뭐 상황, 뭐 또 도리, 예, 도를 어, 터득하게 되다라는 의미로도 사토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거는 오 단 활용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형은 이렇게 되지만 과거 활용은 사또다, 사또다가 되겠습니다. 삼십 강 부제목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렸고요. 이 삼십 강에서는 다른 대사 강좌에서 이미 설명한 어, 단어 스구레루에 대해서 어, 좀 더 그 첨부해서 설명을 피디에프 파일을 더 추가를 했고요. 이 네루란 동사도 다, 어, 다른 음, 대사 강좌에서 네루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네루 말고도 예, 추가로 다른 이 한자에서 더 뜻을 활용한 다른 단어를 설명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단어는 예, 가까에루, 또 이다쿠, 다쿠에 해당되는 단어 설명을, 예, 이거는 아직 피디에프 파일은 완성을 했는데 동영상 녹화 작업은 아직 못했습니다.
자, 다음은요. 泣く. 이것도 예, 앞에 寝る와 같이 음, 泣く 말고도 다른 동사 뜻, 훈독 동사가 더 있어요. 그거에 첨부를 해서 피디에프 파일에 첨부해서 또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困る라는 동사도 예, 이미 다른 대사 강좌에서 설명을 드린 내용인데 추가돼서 피디에프 파일을 더 첨가해서 제공하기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誘う란 단어인데 이 誘う란 단어가 いざなう라고 똑같은 한자이지만 예, 뜻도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 않는데 誘う와 いざなう로 이렇게 훈독 한자로 사용이 됩니다. 예, 썸네일 어, 피디에프 파일을 어, 피디에프 파일 자체를 고, 음, 일부 유료 회원에게 공개했던 부분에 예, 추가해서 동영상으로 이것도 제작은 예, 피디에프 파일은 완성을 했고 어, 동영상 제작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 이 처음으로 이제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를 먼저 동영상으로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어요. 자세한 설명은 단어 설명 인강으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사로 이제 넘어갈게요. 사야카가 울면서 이렇게 엄마 품에 안겨서 고멘네 라고 미안해 울면서 엄마에게 말해요. 泣いているばかりのさやちゃんを温かく抱きしめてくれるあーちゃん. 지금 우리는 보통 엄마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이 영화에서는 이 엄마의 별명을 딸들도 아짱이라고 불러요. 예, 엄마가 よしよしよしよし大丈夫大丈夫라고 말합니다. 예, 여기에 이 よしよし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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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예, 괜찮다라는 의미하고 이 よしよし하고 일맥상통한 의미인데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할 때는 이건 보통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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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의역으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温かいお茶を入れてさやちゃんに渡しながら 집안에 들어와서 따뜻한 차를 끓여가지고 예, 사야짱에게 渡す 지금 내가 뭔가를 갖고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예, 물건이 건네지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渡す라는 동사에 ながら 예, 동시동작 그래서 건네면서 예, 엄마가 はい, 예, 여기에서 はい는 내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남에게, 나 이외의 사람에게 줄 때 우리는 자 하면서 주죠. 거기에 해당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辛いなら, 정신적으로 괴로운 상태. 예, 괴로우면 やめて, 그만해도 いいのよ, 좋아, 괜찮아 라고 말합니다. 이 아짱이 사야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옆에서 바로 옆에서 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 十分頑張ったもん 이라고 말해요. 이미 충분히 노력했는걸. もの가 예, 그, 어, 문장의 끝 부분에 와서 뭐뭐인 걸에 해당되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는 もの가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もん으로 줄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충분히 노력했는 걸이라고 말해요. 이 말을 듣고 사야짱이 말합니다. 엄마를 보면서 なんで.